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시점이에요. 다시 팔십 퍼센트가 폭락을 할 거예요 라고 저한테 이제 말, 언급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는 왜 폭락한다는 사람들이 많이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영상에서는 체인링크가 저점이라며 더 떨어진다고 한 사람 어디 갔냐고 꼽주기 시작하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대단한 새끼입니다. 차트는 볼 줄도 모르면서 어디서 자꾸 차트 가져와서 저점이다 지껄이고 폭락의 경고는 죄다 무시하고 비꼬면서 존버와 추매를 선동했는데 거기서부터 또 반토막이 나버렸는데도 미안하단 말 한마디 없이 전문가인 척 멤버십까지 받아가며 피해를 가중시킨 거 보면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체인링크는 저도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위험한 자리에서 상승 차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 이후 앞에 매물을 먹어주고 돌파하는 모습에서 이만 이천 원까지는 열려있지 않나 생각들고요. 반감기 이후에 폭등을 예상했을 때는 전혀 겁먹을 가격은 아닙니다.
분석한 이만 이천 원 달성 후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찰리브라웅이 급락한 차트를 보고 저점이라며 매수를 선동한 결과와 급등이 나온 후에도 더 올라갈 자리가 있으니 겁먹지 말라고 분석한 결과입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맞았습니다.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찰리브라웅은 모든 코인이 하락하는 중에 코인을 추천하니 하락을 쳐 맞는 거고요. 찰리브라웅녀는 모든 코인이 오를 때 코인을 분석하니 당연히 오르는 거죠. 모든 상승과 하락 지표가 차트에 나왔는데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존버뿐인 놈이 알지도 못하는 차트 들이밀면서 저점이다. 거기서 좀 오르니까 기고만장해가지고 떨어진다고 한 놈들 다 어디 갔냐 꼽준 결과가 반토막이라고요. 체인링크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에서 존버와 추매를 선동한 결과가 수십 프로가 날아갔는데 사과 한마디 있었나요? 상승장에서 구독자 모을 때는 멤버십은 엄마가 하지 말랬다. referral은 안 한다. 쿨한 척 존나게 해놓고 복구 불가능한 계좌에 구독자 빠지고 조회수 떡나게 댓글 민심 안 좋으니까 죄다 차단하고 멤버십 열어서 자기 계좌 복구시킨 게 찰리브라웅입니다. 멤버십으로 돈 맛보니 그동안 지가 지껄인 말 싹 잊고 referral이 최악이라는 걸 알면서도 오로지 본인 배불리겠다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진행한 게 찰리브라웅이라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referral은 개미들을 도박판에 앉히는 최악의 상술이고 그 피해자는 오로지 시청자고 구독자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체인링크에 대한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저점에서 추천하고 있는 찰리브라웅이 훨씬 전에 고점에서 추천했다는 거예요. 찰리브라웅 코인 근황 영상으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과거에 지가 뭐라 지껄였는지도 모르고 떨어지니깐 저점이라며 존버와 추매를 선동한 찰리브라웅은 그동안 추천했던 모든 코인이 답이 없어지자 바닥에서 다시 추천해서 내 말이 맞지? 를 시전하려 들고 있습니다. 막을 수는 없지만 그놈의 눈에 가시가 되어주겠습니다. 힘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미디어를 볼 때 필터링해서 객관적인 시각을 냉철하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국은 선이다, 중국은 악이다, 이게 아니라 그냥 이분법적 논리를 버려야 된다는 거죠.
수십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함부로 지껄인 말의 피해자는 절대 한두 명이 아닐 거란 거 본인이 더 잘 알 겁니다.